오늘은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폭풍으로 배가 난파되고 한 남자만 유일하게 살아남아서 배에 조각을 붙잡고 무인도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날마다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했어요. 그러면서 무인도에 배가 지나가게 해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했지만 배는 지나가지 않았어요. 할 수 없이 이 남자는 낙심을 하다가 당분간 지낼 움막을 하나 줬습니다. 그리고 파도에 떠내려온 생활물품을 눈에 띄는 대로 움막에다 갖다 놓고 일단 무엇인가를 먹고 살기 위해서 도구를 갖다가 이제 싸놓고 생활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섬 안쪽에 들어가서 식량을 구할까 하고서 사냥하고 돌아와 보니까 움막이 불에 타서 아무것도 없어졌습니다. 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 남자는 와서 보니까 어젯밤에 지펴놨던 모닥불에서 불이 꺼진 줄 알고 나갔는데 그만 그 모닥불 불이 살아나서 움막 전체를 다 태워버려갖고 정말 아무것도 없게 된 이 상태에서 이 남자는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울다 울다 지쳐서 잠이 들었는데 깨어보니까 배가 한 척이 들어와 있고 사람들이 찾아와서 말을 건네는 거였습니다. 아니 어쩌다가 이곳까지 왔느냐고. 근데 이 남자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자기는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사람들이 찾아와서 말을 건네는 자체가 너무 신기해갖고, 아니 어떻게 제가 여기 있는 걸 알고서 이렇게 찾아왔습니까? 그러니까 배 선원 한 명이 말하기를 연기가 막 피어나갖고 연기를 보고서 저기 사람이 있나 보다 하고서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그 배를 타고 무인도에서 벗어나고 살아났어요. 우리가 모든 것을 잃을 정도의 절망이라도 실망하지 않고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둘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주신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내가 너를 지었고 너를 도와주었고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너희는 두려워하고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시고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여수룬이라고 하는 뜻은 의로운 자, 경건한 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내 아들과 딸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만들었고 너를 도와줄 것이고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러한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께서 내 죄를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셔서 없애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백악관의 주인이 되면 행복할까요? 요즘에 트럼프가 난리가 났어요. 세계의 경제를 갖고서 흔들고 굉장히 행복할 것 같지만 듀크 대학의 정신의학자 박사가 역대 대통령의 정신의 이력에 대해서 발표한 것이 있어요. 근데 미국의 역대 대통령이라면 세계의 부를 가지고 명예와 권력을 가지고 걱정할 거 하나도 없이 살 것 같은데 정신병의 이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 무슨 정신병이 제일 많으냐? 고독의 병이 제일 많이 있다는 거예요. 우울증이 제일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안과 초조함이 제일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을 제대로 못 자는 불면증 때문에 고통스럽고 그 불면증으로 인하여서 잠을 못 자니까 판단력이 흐려질 때가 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최고의 권력과 명예를 지니고 있지만 결코 행복하지 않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여러분, 구원받은 은혜가 제일 행복하다고 성경은 말씀하시고 있어요. 이 세상의 삶은 누구나 다 공통적으로 죽는다고 하는 것이 공통적이에요. 부자도 죽고 가난한 자도 죽고 명예도 있는 사람도 죽고 명예 없는 사람도 다 죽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 그 말씀이 있어요. 어느 집에 부자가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고 하인들이 시중을 들고 근심 걱정 없이 살고 그 집 대문간에는 부자가 먹다가 던지는 음식을 주워서 먹고 사는 거지 나사로가 살았어요. 그런데 똑같이 다 죽었어요. 그런데 죽음 후에 부자는 하나님을 안 믿어서 지옥에 가서 떨어져 있는데 너무 목이 타는 것이 불 속에서 너무 목말라서 물 한 방울만 이렇게 누가 찍어줘도 살 것 같은데 사방을 둘러보니 다 지옥에 있는 사람이고 찍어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위를 쳐다봤더니 위에는 너무 반가운 사람이 있었어요. 아, 자기 집 대문에서 맨날 빵 떨어지면 그거 주워 먹고 헌데가 있으면 개가 와갖고 핥아갖고 개하고 친구인? 아, 자기 집 대문에서 있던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었어요. 너무 반가워갖고 아우, 나사로야, 나 좀 살려줘. 너 물 한 방울만 찍어갖고 나한테 이렇게 좀 넣어줘. 그러니까 나사로가 너하고 나하고는 이렇게 가까이 볼 수 있는 것 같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너하고 나하고는 구렁이 껴있어서 갈 수도 없고 올 수도 없고 내가 너에게 물 한 방울도 찍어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 부자가 제일 먼저 하는 말이, 야, 너 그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해갖고 세상에 죽었다가 살아가갖고 우리 형제가 아직 죽지 않은 형제가 5명이나 있어. 근데 내가 와보니까 이 지옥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지옥 오지 말고 천국 가게 가서 우리 형제들 이게 지옥이 있다고 나사로가 가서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고 하는 말을 하면 우리 형제들이 죽었다가 살아간 나사로를 다 알기 때문에, 거지를 알기 때문에 예수 믿게 될 거야. 그러니까 좀 하나님 나사로 좀 보내서 우리 형제들 지옥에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는 전도하는 사람이 수없이 많이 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는데, 안 믿을 사람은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가 가갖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전도를 해도 절대로 믿지 않으니까 보내지 않는다. 이 땅에는 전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천국에 오게 돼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려서 보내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해 보이지만 구원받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도를, 미련한 전도를 통하여서 구원받게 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이 세상의 행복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구원을 받은 자 너희가 행복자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내가 너를 지었고 내가 너를 도와주었고 내가 너를 의로운 자로 인정하고 있다고 하나님 말씀하시기에 우리는 가장 행복한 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자연적으로 부르게 되어 있어요. 이건 성령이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내가 억지로 의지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내게 먼저 보내주셔서 내 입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는, 아버지로 섬기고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우리에게 부어주셨기 때문에 행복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어서 잘한 것이 별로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죄 많이 졌어요. 죄 많이 진 게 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그 사랑을 받은 자예요. 그래서 가장 행복자인데 우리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고, 잘한 것 하나도 없는데 잘했다고 인정해 주시면서 구원을 주신 그것이 가장 귀한 축복이라고 오늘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이냐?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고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고 성령을 주시고 주의 복을 우리 후손들에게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예수님은 생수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 것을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나갈 때 목마른 게 너무 많이 있어요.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돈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명예가 아무리 많이 있어도 이 땅에서는 그것이 좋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나라에 가서는 그 생명이 안 되잖아요. 요즘에 금값이 너무 많이 올라갖고 금 사는 사람들이 갑부가 막 돼갖고 난리들이 났어요. 주식이 난리가 났어요. 올라가느라고 난리가 나고. 어떤 사람이 금이 엄청 많아가지고 싸뒀다가 죽는데 너무 아까워갖고 금을 싸갖고 하나님 앞에 갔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너는 웬 아스팔트 까는 것을 갖고 오느라고 욕을 받냐? 천국의 길은 다 황금길인데? <laughs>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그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 있어야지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물가의 여인이 남편이 다섯이나 있어서 만족하며 이 세상을 살 것 같았지만 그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고 예수님은 내가 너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를 줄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라고 하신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말씀으로 살 때에 성령을 부어주시고 구원도 주시고 후손이 잘 되어지는 축복도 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모든 복의 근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믿음의 자녀인 하나님에게서 복을 오늘 내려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성령을 부어주셔서 교회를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는 일을 교회를 통해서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 예수 믿으면 축복이 와요. 50년 전에 미국에 데럴이라고 하는 이름의 한 흑인 아이가 태어났어요. 근데 이 흑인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남의 집 대문간에 버려졌어요. 남의 집 대문간에 버려졌는데 이 아이를 맡은 그 집 대문의 할머니는 다행히 예수 믿는 할머니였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7살 때까지 성경 말씀대로 이 아이를 가르치면서 예수 믿게 했어요. 근데 이제 7살이 되는 해에 죽으면서 이 아이에게 성경책 하나만 남겨줬어요. 가난한 집이니까. 근데 이 아이가 성경책 하나만 할머니로부터 받고서 의탁 부모 집에 전전긍긍을 하는 거예요. 이 집 저 집으로. 근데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면서 살다가 보니까 학교도 다니는데 남의 집 가게 밑에 가갖고서 불빛에 공부를 해야 됐고 다리 밑에 가서 잘 때도 너무 많이 있었어요. 근데 12살 되는 해에 이 소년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도 정말 따뜻한 침대에서 잠도 자고 싶고요. 배가 너무 고프니까 배부르게 밥도 먹고 싶고요. 학교 다닐 때 냄새 안 나게 하고서 다니고도 싶어요. 하나님, 나에게는 그런 것 좀 주실 수가 없어요? 여러분, 12살 난 소년이 이런 기도를 하는 것이 잘못입니까? 이 소년이 너무 배고프고 너무 춥고 다리 밑에서 생활하다가 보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말씀은 딱 한마디였어요. 내가 네 인생 책임진다? <laughs> 이 말씀을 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 소년은 12살밖에 안 됐는데 우선 먹는 것이 해결되고 잠자는 것이 해결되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질게. 이 말씀을 하는 것이 잘 알아듣지를 못하는지만 분명히 귀에다 대고 하나님이 내가 내 인생 책임질게. 이 말을 믿기로 했어요. 그 고생을 하면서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님이 됐어요. 근데 목사님이 돼갖고서 설교를 아주 잘하셔갖고 TV에 나가서 설교를 했어요. 그래서 그 성도들로부터 많은 호응이 있고 성공적인 목회자가 되었는데 어느 한 날 전화가 온 거예요. 어떤 사람한테. 보니까 자기를 낳자마자 갖다 버렸던 아버지가 평생을 마약과 술을 가지고 살다가 감옥에 왔다 갔다 하다가 몸이 이제 쓸 수가 없으니까 휠체어 타고서 아들한테 전화를 했는데 보니까 그 집안 내력에 아버지가 그렇게 중독을 하고 가정을 돌보지 않는데 이복 동생들이 잔뜩 생겼어요. 이복 남동생들과 여동생들이 많이 있는데 보니까 한결같이 마약을 하고 한결같이 알코올 중독으로 감옥만 왔다 갔다 하는 동생들만 잔뜩 있었어요.
그럴 때에 이 목사님은 12살 때 기도할 때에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 마 이 말씀을, 아, 이게 응답이구나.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으면 저 사람들하고 똑같은 감옥을 왔다 갔다 했을 텐데 내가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에 내 인생을 내가 책임져 줄까 했는데 정말 나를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저들보다는 갖다 버린 부모나 그 형제들보다 월등하게 잘 되어지고 축복받았다고 하는 것을 그때 알게 됐어요. 여러분, 지금 어렵다고 힘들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믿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내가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내가 너를 번성하게 하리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고, 번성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할 때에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조성하시기 전서부터 나를 알고 계셨고 내가 죽음의 자리에 천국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기에 우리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실 뿐만이 아니라 내 인생의 시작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임을 믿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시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시며 성령을 주시고 주의 축복을 우리에게 후손에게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기억하며 내가 너를 만들었으며 내가 너를 보호하고 있으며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오늘도 말씀하신 그 말씀 붙잡고 세상 일 때문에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여 주셨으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으로 새롭게 저희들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귀한 축복으로 아버지의 뜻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후손들이 잘 되어주는 축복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려운 세상에 낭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승리할 수 있는 믿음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